안녕하세요. 국어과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재종의 첫사랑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번 피우려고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자, 일단 흔들리는 나뭇가지는 음, 눈이 쌓이기 어려운 불안정한 공간이지요. 그런데 그러한 곳에 꽃을 피우려고 하는 존재가 있대요. 어, 일단 음, 여기서 얘기하는 그 꽃은 진짜 그 꽃이 아니라 눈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눈꽃을 어, 피우려고 하는 존재는 눈이지요. 그래서 눈의 목표가 요 눈꽃을 그 나뭇가지에 피우려고 하는 거래요. 어, 그런데 아까 그 흔들리는 나뭇가지가 불안정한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눈이 쌓이기 어려운. 그렇다는 얘기는 이 눈의 목표가 쉬운 거다, 어려운 거다. 네, 어려운 거다. 그리고 눈꽃이 아직 잘 어, 모르겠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사진도 같이 띄워놨으니까 같이 보고 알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눈꽃을 피우려고 하는 존재가 누구라고요? 네, 눈이라고요. 그래서 이 눈이 그 도전하는 존재로서 어, 이 작품에서 그려지고 있지요. 그래서 어, 사실 도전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눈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사람이 아닌 대상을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네요. 그래서 의인법이 사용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멈추지 않았으랴라고 하는 시구를 좀 살펴보면 어, 멈추지 않았으랴? 라고 어, 의문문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은 어, 눈꽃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용한 것이죠. 의문문으로. 어, 이러한 표현 방법을 이제 우리가는 설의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영탄적 어조가 사용이 됐다 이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영탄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속 깊이 느끼어 탄복함 또는 감탄함 요 정도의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그 화자의 음, 감탄 어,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연탄적 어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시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설의법과 영탄적 어조 정리해놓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 년의 내용이고 일 년에서는 눈은 꽃을 피우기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네요.
자, 이어서 이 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싸그락싸그락 부분을 보면, 자, 이거는 어, 눈이 나뭇가지에 부딪히는 소리를 흉내낸 말이지요. 자, 우리는 이런 걸 이제 음성상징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의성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의성어는 뭐예요? 네, 소리를 흉내낸 말이죠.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소리를 흉내낸 말이기 때문에 청각적 이미지, 청각적 심상이 나타난다. 이렇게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연의 이행을 살펴보면 어, 남분분, 남분분이라고 하는 시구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눈이 어지럽게 흩날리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죠. 자, 얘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기 때문에 음성상징어 중에서도 의태어에 해당이 되죠. 의태어는 말 그대로 모양을 흉내낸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모양을 흉내낸 것을 본 거기 때문에 어, 시각적 이미지, 시각적 심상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그 이연의 일, 이 행 마지막 그 부분을 보면 다 뭐뭐겠지, 뭐뭐겠지라고 그 마무리되고 있는데, 자, 이러한 종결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습니까? 아, 화자가 짐작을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지요. 무엇에 대한 짐작입니까? 그 앞서 일 년에서 얘기했었던 그 눈의 도전, 음, 그 눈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 짐작이지요. 자, 그리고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길 수백 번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앞서 일 년에서 우리는 알았죠. 그 나뭇가지에 눈이 쌓여서 눈꽃이 되는 과정이 쉬운 거다, 어려운 거다. 네, 어려운 일이다. 자, 그래서 여, 그거를 지금 뭐 하고 있다는 얘기요? 수백 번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음, 여기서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눈꽃을 피우기 위해 음, 눈이 겪는 그 시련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눈꽃이 되는 것이 쉬운 거다, 어려운 거다. 네, 어려운 거다. 그만큼 어렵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연이고, 이연의 내용은 네, 눈은 꽃을 피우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그 삼 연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 그 이 연을 가지고 어, 이 시에서 운율이 형성되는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음, 시를 한번 낭송을 해보죠. 몇 마디씩 끊어서 선생님이 낭송을 하는지를 좀 눈여겨서 살펴보세요. 싸그락 싸그락 뛰고 두드려 뛰고 보았겠지 뛰고 남분분 뛰고 남분분 뛰고 춤추었겠지 뛰고, 그 다음에 미끄러지고 뛰고 미끄러지게 뛰고, 그 다음에 수백 번 뛰고. 자, 선생님이 시를 낭송했는데 낭송할 때 몇 마디씩 끊어서 읽었습니까? 네, 세 마디씩 끊어서 낭송을 했죠. 어, 시를 낭송할 때 띄어 있는 것은 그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띄어쓰기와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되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세 마디씩 끊어서 낭송을 했는데 그 세 마디가 계속 반복이 되죠. 그렇게 그 낭송할 때 끊어 있는 마디가 반복되면서 생기는 운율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네, 음보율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자, 이 작품에서는 세 마디씩 반복이 되니까 몇 음보율입니까? 네, 삼 음보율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음보의 운율이 나타난다. 율격이 나타난다. 이렇게 우리가 알면 되겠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거기 싸그락싸그락 그 부분에 네모를 쳐보고요. 그 다음에 남분분 남분분의 네모, 그 다음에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기의 네모 이렇게 해보면, 자, 이 부분들은 다 지금 뭐예요? 지금 시어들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어가 반복되면 우리가 그 표현 방법으로 수사법으로 반복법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통 반복법이 되면 이제 운율 형성하고 뭐 의미 강조하고 이렇게 우리가 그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여기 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 중에 이렇게 시어가 반복되는 경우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의 운율 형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본 거고 잘 정리해서 알아두세요. 자, 이어서 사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을 위하여 라고 했는데, 사실상 그 바람이 불면 날아가는 거는 이제 사랑이 아니라 눈꽃이죠. 예, 지금 그래서 어, 여기 일 행에서는 눈꽃을 사랑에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A는 B다의 형태로 어, 어, 비유를 하는 어, 거는 이제 은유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은유법이 사용이 된 거고요. 비유 중에서도. 네. 그 원관념을 보조관념에 빗대어서 표현을 할 때, 어, 연결어 없이 그 원관념의 보조관념에 은은하게 빗대어서 표현한다라고 해서 어, 은유법, 비유법 중에서도 은유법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요 사랑이라고 하는 시어가 눈꽃을 비유한 보조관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을 때, 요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이라고 하는 요 시구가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어, 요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눈꽃이 바람에 날아가 버리듯이 사랑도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암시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사랑의 위태로움, 불안함, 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사랑의 위태로움이라거나 불안함 같은 거는 이제 추상적인 거기 때문에 사실상 표현하기 어려울 수 있죠. 그거를 이제 구체적인 것으로 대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면 조금 더 어, 어, 전달이 좀 쉽게 효과적으로 될 수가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어, 이행을 좀 살펴보면 어, 해솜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준 다음에야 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게 이제 해솜 같은 마음인데, 해솜 같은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일까요? 일단 해솜이라고 하는 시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음, 해솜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렇지요. 네. 어, 그러면은 요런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마음이겠어요? 네, 이 시에서 네, 순수하고 진심 어린 사랑, 그리고 요 대상, 음, 눈꽃, 사랑에 대한 어, 정성과 헌신, 어, 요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 뭐뭐 같은 이라고 하는 그 연결을 사용해서 원관념을 보조관념에 빗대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직유법이 사용됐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직유법이 뭡니까? 네, 원관념을 보조관념에 빗대서 표현을 할 때 어, 뭐뭐처럼 뭐뭐이냐 뭐뭐듯이라고 하는 연결어를 사용해서 직접 빗대어 주는 거죠. 그래서 직유법이고 직접 비유한다고 해서. 자, 다음에 부드럽고 따뜻한 거는 우리가 촉각으로 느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이미지가 사용된 겁니까? 감각적인 심상, 감각적 이미지 중에서 네, 촉각적 심상, 촉각적 이미지가 사용이 됐죠. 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놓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행을 좀 살펴보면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 보아라 했는데, 자, 이 황홀도 어, 눈꽃을 지금 비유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도 A는 B다의 형태의 은유법이 사용이 된 거죠. 어, 원관념이 눈꽃을 지금 황홀이라고 하는 보조관념에 빗대서 표현을 한 건데, 연결 없이 은은하게 지금 빗대서 표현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은은하게 비유했다 해서 이제 은유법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면 되겠고, 자, 그러면 여기 그 원관념에 해당되는 눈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눈과 나뭇가지의 첫사랑이 만들어낸 결실을 의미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황홀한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황홀이라고 하는 보조관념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정리해놓고 이렇게 정리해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사면의 내용이고, 사면에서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네, 해숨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준 후에 눈은 아름다운 눈꽃을 피워냈다. 어, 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자, 이어서 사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이면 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 지금 계절이 변화했네요. 아까 그 전에서는 겨울이었죠. 지금 겨울에서 봄으로 계절이 변화된 것이고요. 어, 그렇다면 이 시의 시상전개 방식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전개 방식이 사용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 잘 정리해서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 한 번 된 자리라고 나오는데, 자, 요 자리는 어떤 자리이겠습니까? 네, 눈 또는 눈꽃이 녹은 자리이지요. 어, 우리 앞서 눈꽃이 의미하는 바가 첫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러면 이 눈꽃이 녹은 자리는 네, 첫사랑의 아픈 기억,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첫사랑의 아픈 기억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다음 어, 사랑을 조금 더 성숙한 사랑으로 우리가 어, 이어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 첫사랑의 아픈 기억, 눈꽃이 녹은 자리는 뭐의 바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훗날 다가올 성숙한 사랑의 바탕이 된다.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요 부분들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어, 자, 이어서 그 사연의 이행에 어, 중요한 시구가 이제 나오는데요. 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뜨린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는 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라고 하는 시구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먼저 아름다운 상처라고 하는 시구를 먼저 좀 살펴볼게요. 자, 사실 이 아름다운 상처는 이제 역설법이 사용된 표현이 되겠습니다. 역설법이 뭐였어요? 네. 겉으로는 모순된 표현이 사용됐지만 그 속에는 진리를 담고 있어서 이 진리를 강조해주는 표현 방법이라고 얘기했었죠. 어, 겉의 표현을 한번 살펴보세요. 상처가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 보통 이게 두 조합이 어울리는 조합이 아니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네, 표현이 사용이 된 거고요. 그러면 어떤 진리가 이 그 모순된 표현 속에 숨어져 있는 걸까요? 음, 상처는 상처인데 왜 아름다운 상처가 될 수 있는 겁니까? 우리 앞서 얘기했었죠. 어, 이 상처는 뭐에 대한 아픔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네, 첫사랑의 아픔 또는 첫사랑의 아픈 기억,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왜 그 첫사랑의 아픈 기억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겁니까? 훗날 이게 뭐의 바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성숙한 사랑의 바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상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진리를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별을 겪은 후에 도달한 성숙한 사랑의 아름다움, 요 진리가 숨겨져 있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지요.
자, 이렇게 우리가 그 아름다운 상처의 의미를 어, 성숙한 사랑이라고 우리가 이제 어, 알았다면, 어, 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라고 하는 이 전체적인 이 시구의 의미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 시에서 성숙한 사랑은 어, 봄꽃으로 표현이 됩니다. 아까 그 첫사랑은 눈꽃으로 표현이 됐었죠. 어, 그 눈꽃이 사라진 자리에 뭐가 핍니까? 나중에 네, 봄의 꽃이 피죠. 그리고 이 봄꽃이 의미하는 바가 네, 성숙한 사랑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라고 하는 이 시구는 헌신 끝에 얻은 사랑의 결실인 봄꽃을 어, 비유하는 표현이 되겠죠. 네, 보조관념이 되겠죠. 그래서 봄꽃이 원관념, 그 다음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가 보조관념, 이렇게 돼서 이 봄꽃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에 빗대서 표현한 비유법, 그 중에서도 어, 은유법이 되겠지요. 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고 어, 어, 내용을 좀 숙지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은유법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죠. 직유법도 사용이 됐고, 그래서 비유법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는데 이 각각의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의미하는 바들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사연에 대해서 살펴봤고, 사연에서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네, 눈이 있던 자리에, 네, 눈꽃이 있던 자리에 아름다운 상처인 꽃, 네, 봄꽃이 피어난다. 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눈꽃이 의미하는 바가 뭐였다고요? 네, 첫사랑. 봄꽃이 의미하는 바가 뭐였다고요? 네, 성숙한 사랑. 그래서 첫사랑이 지나간 자리에 음, 성숙한 사랑이 찾아올 수 있다. 어, 그래서 요 첫사랑의 아픈 기억이 성숙한 사랑의 바탕이 된다. 뭐 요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그 작품 정리를 같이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갈래를 살펴봅시다. 음, 이 시의 갈래는 뭐 자유시, 서정시에 해당이 됩니다. 형식상 자유로운 시고요. 어, 개인의 감정을 노래한 내용상 서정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성격은 이제 서정적, 회화적이 되는데, 어, 서정적인 건 당연히 서정시니까 서정적이라고 하는 성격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회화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어렵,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어, 회화를 그냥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워요. 그래서 그림의 성격을 띠는 것, 어, 또는 그림의 성격에 띠는 뭐 그런 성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지금 감각적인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었죠. 네, 뭐, 어, 그런 것들과 이제 관련이 되는 건데, 이 시를 읽으면 우리 마음속에 여러 이미지들이 같이 떠오르죠. 네. 어, 그래서 마치 한 편의 그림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어, 이제 회화적인 성격을 가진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의 성격 중에 회화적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정리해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재를 살펴볼 건데, 제재는 뭐 소재 어, 또는 이 글을 쓴, 이 작품을 쓴 글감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네, 한겨울 나뭇가지에 눈이 쌓이는 풍경, 요걸 통해서, 요걸 글감으로 해서 이 시를 쓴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주제를 살펴보면 눈꽃의 아름다움에 대한 예찬, 그리고 인내와 헌신으로 피워낸 아름다운 사랑인데, 어, 예찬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음, 예찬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무엇이 훌륭하거나 좋거나 아름답다고 찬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눈꽃에 대해서, 눈꽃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예찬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음, 왜 예찬을 하고 있어요? 요게 나중에 성숙한 사랑의 바탕이 되기 때문에 예찬하는 것이었죠. 어, 그래서 요렇게 어, 여러분들이 어, 제재랑 주제도 같이 정리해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특징을 살펴볼 건데, 사실상 음, 대부분 다 우리 그 본문 할 때 같이 했던 것들이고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어, 부분에 보면 이제 유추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유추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정리를 한번 하고 갑시다. 유추는 같은 종류의 것 또는 비슷한 것에 기초해서 다른 사물을 미루어 추측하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는 어, 꽃을 통해서 이제 사랑을 표현을 했죠. 네, 꽃에 기초해서 음, 사랑을 어, 이야기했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자연물을 통해서 이제 인간의 삶, 어, 사랑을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어, 꽃을 통해서 음, 사랑을 유추해내는 거고, 자연물을 통해서 인간의 삶, 사랑을 유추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우리 고재종의 첫사랑에 대해서 살펴봤고, 어, 여기까지 어, 수업 진행하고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